자, 반갑습니다. 와우코인TV 이호찬 본부장입니다. 자, 소름 돋는 수익을 희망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필수 설정 해주시고요. 자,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앞서 영상에서 추천드린 코인 수익 성과 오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목요일에 디센트럴랜드를 추천해드렸고 금요일 날에는 두 개 코인을 좀 추천해드렸어요. 펀디엑스하고 캐리프로토콜. 요거 좀 어떻게 됐죠? 세 개 코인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추천드린 결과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 수익, 펀디엑스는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, 그 다음에 캐리 프로토콜은 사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연이은 일 차 목표가 돌파함에 어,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세 개 코인 모두 수익 적중함에 따라서 어, 모두들 맥점대로 수익 청산하셨던 분들 어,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겠고요. 현재 이 세 개 코인 어, 일 차 목표가 돌파 이후에 매수가 부근으로 지금 있는 코인도 있고 하방으로 빠진 코인들도 있어요. 지금 이 차 목표가 또는 자세한 맥점 안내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실시간 코인 리딩방에서 지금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실시간 리딩방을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, 자, 영상 댓글 보시면은 상단에 링크가 있을 겁니다. 그 링크 클릭 후에 성함과 핸드폰 번호를 제출해 주시면은요, 실시간 코인 리딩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필수적으로 해주시고, 자, 영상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들 본부장이 여러분들께 좀 한 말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바로 뭐냐면 이 비트코인에 관련해서인데, 여러분들 본부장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게, 지금 뭐 여러 유튜버들이나 언론 매체 뭐 뉴스 같은 곳에서 뭐 지금 비트코인 뭐 폭락이 나올 것이네, 그 다음에 뭐 시즌 종료를 한 해 만에 뭐 이런 얘기들로 여러분들한테 겁 잔뜩 주고 있잖아요. 그런 거 하나 일체 들을 것도 없습니다. 왜? 코인장이 폭등이 나왔을 때도 항상 요 구간 요 구간 때 유튜버들 뭐라고 설쳐댔어요? 언론들 뭐라고 설쳐댔어요? 뉴스들 뭐라고 설쳐댔어요? 악재가 곧 또다시 나올 것이라고, 또 빠질 것이라고 여러분들한테 호들갑 떨면서 겁줬죠. 그랬음에도 언제 그런 악재 뉴스 호들갑 떨었던 얘기들이 언제 그랬냐는 듯 폭등은 항상 나와줬어요. 반대로 마찬가지예요. 이 하락장이 나왔을 때도 또다시 뭐 악재가 나왔네, 시즌 종료네, 이제는 뭐, 뭐 삼천만 원대로 다시 내려갈 거네, 이런 얘기들이 나와도 결국에는 수급 공방 가운데서도 다시 전고점은 찍어줬다고요. 그리고 이 중에서도 분명하게도 폭등 코인이 나왔었던 구간이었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호재라고 하면은 쉽사리 겁이 나서 믿지도 않아요. 그런데 또 반대로 악재가 떴다라면서 겁을 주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기 자신의 이 현금을 방어하려는, 즉 개인 투자자들의 이 겁먹는 습성을 이용해 먹기 딱 좋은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유튜버들, 뭐 전문가들, 언론, 뉴스 매체들 요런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 심리가 당연하게도 위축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한마디 좀 강조를 드리, 어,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남들이 뭐라고 떠들던 간에 귀 닫으세요. 무조건 귀 닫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이 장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수립하시고 그 전략에 따라서 투자 멘탈을 빼고 기계처럼 움직이시고 앞으로 진격해 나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을 쟁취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본부장이 이번 주에 이어서 다음 주에 어떻게 대응을 좀 맞춰나가면 수익을 좀 창출할 수 있는지 좀 맞춰가려고 하거든요. 아, 지금부터 집중 있게 좀 귀 쫑긋 세워서 좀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 지금 급락이 연출된 이후로 이번 주 내내 수급 공방이 이루어졌습니다. 어느 정도의 가격대에서 이루어졌냐? 지금 저점 구간은 지금 오천구백만 원대, 그 다음에 고점 대비는 한 육천삼백만 원 가격으로 해가지고 지금 처절한 수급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럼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 차트만 잘 보시면 어떻게 대응을 짜야 될지는 정확하게 나오냐? 결국엔 이 수급 공방 가운데서도 꼬리를 달고 올리고 올렸다가 그 다음에 또 빠졌다가 꼬리 달고 올리고 그 다음에 한번 쭉 뺐다가 그 다음에 다시 양봉 태웠다가 요런 부분이거든요. 결과적으로 이렇게 꼬리 달고 올렸다가 빼고 뺐다가 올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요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, 이렇게 꼬리 달고 올라올 시점에 우리가 같이 플로우를 타고서 올라온 저점 코인들로 단기 또는 단타로 먹고 나오면은 우리는 돈 벌 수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수급 공방 간의 치고 빠지기 전략, 즉 단타 또는 단기로 수익을 쟁취해서 먹고 나오다가 어느 순간에 폭등 코인으로 딱 맥점 크게 잡히는 폭등 코인을 우리가 만났다. 이럴 때 크게 먹으면 그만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할 거냐? 다음 주도 이 비트코인 향방은 역시나 수급 공방이 이루어진 다음에 추가적인 큰 향방은 정해지겠죠. 그 전까지는 우리는 뭘 하면 되냐? 정리해드리자면은 이렇게 꼬리를 달고 올라주거나 저점 맞춰주, 어, 저점 맞춰놓다가 양봉으로 띄우거나 결국에는 이 오천구백 원 가격에서 저점 코인에 해당하는 코인을 우리는 매수함으로써 단타 또는 단기로서 수익을 쟁취할 겁니다. 그러다가 이 수급 공방 가운데서 딱 크게 맥점이 좀 크게 잡히는 폭등 코인이 나온다. 그럼 우리는 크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요런 식으로 다음 주에는 이번 주보다도 더 활력적으로 더 폭발적으로 제대로 진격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 그러려면 단기 또는 단타를 먹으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? 유튜브 영상은 이미 좀 보는 순간 늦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리딩 대응을 받고 맥점 대응을 받아야 단기 또는 단타 대응에 용이하겠죠. 무조건 강조하지만 실시간 리딩방은 꼭 필히 입장을 해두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영상 앞서서도 강조했던 것처럼 댓글 상단에 보시면 링크 하나 걸려 있거든요. 요 링크 클릭 후에 성함하고 핸드폰 번호 제출해 주시면은 실시간 리딩방 입장해 드릴 테니까 다음 주 더 활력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꼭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여러분들 다음 주에 큰 수익으로 보답드리기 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좀 뵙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와우코인티비 지금 현재 구독자가 백칠십 명 가까이 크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큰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는 그날까지 완벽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. 저희 와우코인티비 어, 구독, 좋아요 필수 설정 부탁드리겠고요. 앞으로도 큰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 수익 쟁취를 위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